하는데 우리 백성들도 벌벌 떨고, 여러분 문제는 뭐죠? 만일에 낙심하고 좌절해 가지고 예루살렘 성에서 탈출하는 사람들이 생기면 그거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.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자. 놀라지 말라. 우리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다. 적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무리들에게, 백성들에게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. 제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으로 번호를 매겨봤어요. 저게 왕으로서 지금 시험을 잘 치르고 있는 거예요. 물건을 막아내자, 성벽을 보수하자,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, 아, 무기도 있어야 돼. 무기도 더 만들자. 그리고 군대 지휘관들 세우자. 그리고 그들을 백성들을 다스리게 하자. 그렇다면 나머지 백성들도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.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자. 우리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다. 그것을 그렇게 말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이 다섯 가지를 했다.